안녕하세요. 아파트 모아티비입니다. 이 영상에 아파트 삼십 개 현장을 다루고 삼 년 동안 부동산만 전문적으로 파고들었던 저의 통찰력을 담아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아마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할 꿀팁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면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파트는 입지입니다. 입지는 곧 역세권이죠. 역세권은 도보로 십 분 이내를 얘기합니다. 아파트의 수요자들은 신혼부부나 고소득 직장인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통이 편리해야 업무지구로의 이동이 편리하고 업무지구와 주거지의 직주 근접이 아파트 가격 상승이 되는 호재가 되며 지티엑스 개발 호재, 신설역 개발 호재는 아파트의 가격을 상승하는 재료가 됩니다. 두 번째, 브랜드입니다. 일군 브랜드일수록 시공 능력이 좋고 많은 경력으로 아파트 평형대를 효율적으로 잘 뽑으며 호반건설이 요즘 아파트 분양시장에서 다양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죠. 자이, 래미안, 아크로, 호반서밋 등 메이저 브랜드는 아파트 거주민들의 프라이드를 높여줘 수요가 매우 많습니다. 세 번째, 대단지이어야 한다. 대단지일수록 커뮤니티가 매우 잘 되어 있고 상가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한 많은 세대수가 관리비를 부담하기에 관리비가 저렴하죠. 주변에는 낡은 단지가 많지만 대단지 아파트는 주변에서만 생활하기 때문에 아무리 입지가 안 좋더라도 그들이 사는 세상으로 생활을 합니다. 네 번째, 첫 번째 재개발 일반 분양단지. 재개발 빌라 중에서 재개발 재건축 지역으로 지정되어 재건축 호재가 생겨 그 빌라가 프리미엄이 붙는 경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빌라가 향후 재건축이 되었을 때 신축 아파트 입주권을 받기 때문인데요. 재개발과 재건축 지역에서 첫 번째로 분양하는 아파트는 가격이 향후 분양가보다 저렴합니다. 분양가는 과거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미래가 비싸다는 거 아시죠? 향후 재개발 지역 아파트는 첫 번째 아파트보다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 지역의 시세는 대장 아파트를 따라가는 시세를 형성하는데 첫 번째로 분양하는 단지는 과거 데이터를 비교했을 때 두세 배 상승했습니다. 어, 그럼 여기서 꿀팁! 현재 분양하는 아파트 중 가장 인기가 많은 곳은 인천 두산위브 더 센트럴이에요. 위 링크를 클릭하시면 인천 두산위브 더 센트럴에 대한 정보가 있으니 못 보고 오신 분들은 클릭하시고요. 여기까지 상승하는 아파트의 조건을 핵심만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